안녕하세요. 부처님 마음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돌아오면 괜히 마음이 무거워지는 날이 있습니다. 집에 와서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아까 들었던 말이 자꾸 떠오릅니다. 말을 왜 그렇게 했지? 그건 너무 무례한 거 아닌가? 도대체 왜 저런 생각을 하지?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의 표정, 그 사람의 태도가 계속 마음속에서 재생됩니다. 어떤 날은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어도 뉴스를 보다가 댓글을 보다가 지인의 이야기를 듣다가 갑자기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왜 저럴까? 저런 생각을 하고도 부끄럽지 않나? 나는 저렇게는 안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조용히 굳어 있습니다. 숫타니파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자신의 허물을 먼저 보라. 이 말은 누군가를 감싸주라는 말도 아니고 잘못을 모른 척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남을 판단하느라 지친 마음을 조금 쉬게 하는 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라디오 듣듯 편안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 장. 우리는 왜 남의 허물이 더 잘 보일까? 사실 남의 허물이 잘 보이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눈은 본래 바깥을 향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내 얼굴은 거울이 없으면 잘 보이지 않지만 남의 얼굴은 조금만 고개를 돌려도 금방 보입니다. 마음도 비슷합니다. 내 마음속 생각은 천천히 들여다봐야 보이지만 남의 말과 행동은 눈앞에 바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남의 허물은 쉽게 보이고 빠르게 판단됩니다. 특히 이럴 때 더 그렇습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마음에 여유가 없을 때, 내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이럴 때 우리는 나도 모르게 남을 바라보는 시선이 날카로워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직장에서 일이 잘 안 풀릴 때 누군가 조금만 실수해도 유난히 거슬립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넘어갔을 일인데 그날따라 그 실수가 크게 보입니다. 저 사람은 맨날 저 모양이야. 나는 이렇게 신경 쓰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대충 하지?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가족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절 때 친척들과 모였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준비하고 치우느라 바쁘게 움직이는데 누군가는 편하게 앉아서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이 거슬립니다. 말투도 표정도 앉아있는 모습조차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 장면이 계속 떠오릅니다. 왜 나만 일하고 있었지? 왜 도와주겠다는 말 한마디 없었지? 사실 그 순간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애쓰고 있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가볍지? 왜 나는 이만큼 하는데 저 사람은 저 모양이지. 이 마음의 밑바닥에는 판단보다 먼저 피로와 서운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허물을 본다는 것은 꼭 상대를 나쁘게 보려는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이 이미 조금 상해 있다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볼까요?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자녀가 기대와 다르게 행동할 때 그 일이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공부는 안 하고 맨날 핸드폰만 보네. 내가 말했을 때 들었으면 이렇게까지 안 됐을 텐데. 밤에 누워서도 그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다른 집 자녀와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네 아들은 벌써 취직했다던데, 누구네 딸은 효도를 잘한다던데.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숫타니파타에서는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흐린 물은 모든 것을 일그러뜨려 비춘다. 마음이 흐릴 때 세상도 흐려 보입니다. 맑은 물에 비친 얼굴은 또렷하지만 흐린 물에 비친 얼굴은 일그러져 보이듯이 마음이 지쳐 있을 때는 상대의 작은 행동도 크게 왜곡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우리가 먼저 할 일은 남을 고치려는 것이 아니라 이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은 조금 지쳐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이 장 판단은 마음이 자신을 지키는 방식이다. 우리는 흔히 판단을 나쁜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판단하면 안 된다. 비판적인 마음은 수행에 방해된다. 하지만 부처님은 마음을 그렇게 단순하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판단도 원래는 마음이 자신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저건 위험하다. 저건 나와 맞지 않는다. 저 사람에게 너무 마음 주지 말자. 이런 판단 덕분에 우리는 무작정 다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사람이 지나치게 친절할 때 우리 마음 어딘가에서 경계심이 올라옵니다. 왜 이렇게 친절하지? 뭔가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 이것도 판단입니다. 하지만 이 판단 덕분에 우리는 함부로 신뢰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관계를 맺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상사는 말과 행동이 다르더라. 이런 판단이 있기에 우리는 모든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일합니다. 문제는 판단이 습관이 될 때입니다. 판단이 반복되면 마음은 점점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누군가를 만나도 편안히 듣기보다 속으로 평가합니다. 저 말은 틀렸어. 저 행동은 이해 안 돼. 나는 저렇게 안 할 거야. 식사 자리에서도 동창회에서도 가족 모임에서도 마음은 쉬지 못하고 끊임없이 작동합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사람을 만나도 마음이 쉬지 못합니다. 오히려 만남 자체가 피곤해집니다. 집에 돌아오면 오늘도 피곤하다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몸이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이 피곤한 것입니다. 계속 평가하고 비교하고 판단하느라 마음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숫타니파타에서는 이런 뜻의 가르침이 나옵니다. 끊임없이 남을 재는 이는 스스로의 무게를 느끼지 못한다. 판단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가벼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판단할 때마다 마음은 긴장하고 경계하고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판단에는 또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판단은 때때로 내 자존심을 지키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살지만 나는 안 그래. 이 생각 속에는 나를 지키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나의 방식이 괜찮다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위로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을 비교 대상으로 삼아 얻은 위로는 남이 조금만 잘 되어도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이 질문을 조용히 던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저 사람을 판단함으로써 조금 더 편안해졌는가, 아니면 판단하고 나서 마음이 더 굳어졌는가? 대부분은 후자일 것입니다. 판단은 순간의 정당성을 주지만 진정한 평안은 주지 못합니다. 삼 장 남의 허물에 오래 머물수록 내가 사라진다. 남의 허물을 계속 보다 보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내 하루의 중심이 내 삶이 아니라 타인의 행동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어제 그 사람이 한 말이 떠오르고, 낮에는 그 사람을 떠올리며 화가 나고, 밤에는 왜 그런 사람이랑 엮였을까 후회하며 잠듭니다. 그 사이 정작 나는 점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숫타니파타에서는 이런 경고가 나옵니다. 남의 삶에 머무는 이는 자기 삶을 놓친다. 남을 계속 바라보는 동안 나는 내 마음을 돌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중 한 사람의 단점이 계속 신경 쓰일 때 그 사람의 문제를 고치느라 정작 내 피로와 외로움은 방치됩니다. 배우자가 집안일을 안 돕는다고 화를 내면서도 정작 나는 왜 이렇게 지쳐 있는지, 왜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지 그 마음은 들여다보지 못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료의 태도가 못마땅할수록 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버티고 있는지는 돌아보지 못합니다. 저 사람은 일도 대충 하면서 연봉은 나보다 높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정작 나는 지금 이 회사에서 무엇을 얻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질문은 미뤄둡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 이런 경향은 더 심해집니다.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뉴스를 보다가도 누군가의 말과 행동이 거슬립니다. 요즘 정치인들은 왜 저 모양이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왜 저럴까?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하루의 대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정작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이 즐거운지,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싶은지 그런 질문은 하지 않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남의 허물을 본다고 해서 내 삶이 나아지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에너지는 빠져나가고 마음은 거칠어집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의 허물에 머무는 것은 때때로 내 삶을 마주하지 않으려는 회피이기도 합니다. 남을 탓하는 동안은 내 삶의 문제를 직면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문제야, 자식이 문제야, 직장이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는 동안은 나의 외로움, 나의 불안, 나의 허전함을 마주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피한다고 해서 그 감정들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쌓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남의 허물을 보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에 오래 머물지 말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잠깐 보고 알아차리고 다시 내 삶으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사장, 나의 허물이란 나를 비난하라는 말이 아니다. 자신의 허물을 먼저 보라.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오해합니다. 그럼 다 내 탓인가요? 나는 항상 부족한 사람인가요? 자책하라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신의 허물은 죄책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마음 상태를 살피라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지쳐 있는지, 마음에 여유가 없는지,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조용히 들여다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이 유독 거슬렸다면 그 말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말이 내 상처를 건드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요즘 바빠? 이 평범한 질문 하나도 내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는 무시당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나는 이렇게 바쁜데 겨우 이런 말만 하네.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무례해서가 아니라 내가 인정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주면 좋겠다. 이 마음이 그 말에 반응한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나의 허물을 보는 것입니다. 숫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마음이 움직이는 지점을 본다. 마음이 움직였다는 것은 그곳에 무언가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상처일 수도 있고 욕구일 수도 있고 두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녀가 말을 안 듣는다고 화가 날 때 우리는 보통 자녀 탓을 합니다. 저 아이가 문제야. 왜 말을 안 듣지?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 말대로 했으면 실패하지 않았을 텐데. 이 말 속에는 걱정도 있지만 동시에 내 판단이 옳다는 자기 확신의 욕구도 있습니다. 자녀가 내 말을 따르지 않을 때 그것이 나의 판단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화가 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차리면 화가 조금 가라앉습니다. 아, 내가 지금 인정받고 싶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자녀의 행동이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더 이상 나를 무시하는 행동이 아니라 그저 자기 방식으로 세상을 배워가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기 비난이 아니라 자기 이해입니다. 아, 내가 지금 이 부분에서 예민하구나. 이 말이 내 마음의 약한 부분을 건드렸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남을 향하던 시선이 조금씩 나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돌아온 시선은 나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 나도 힘들었구나. 그래, 나도 인정받고 싶었구나. 이렇게 나를 이해할 때 마음은 비로소 편안해집니다. 오 장 판단 대신 선택을 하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판단을 억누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대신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이 생각에 계속 머물 것인가, 아니면 다른 쪽으로 돌아설 것인가. 누군가의 허물이 떠오를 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그래, 저 사람은 저렇다. 우선 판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판단이 일어난 것 자체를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래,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한 발 물러서서 이 질문을 덧붙이십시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계속 마음속으로 평가할 것인가? 아니면 내 하루로 돌아올 것인가? 이 선택은 아주 작지만 반복되면 삶의 결을 바꿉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퇴근길 지하철에서 누군가 새치기를 했습니다. 순간 화가 납니다. 왜 저래? 예의도 없네. 이 생각이 올라옵니다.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생각을 계속 붙잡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내려놓을 것인가? 그래, 저 사람은 저렇다. 이렇게 인정하고 시선을 돌립니다. 창밖을 보거나 숨을 한번 쉬거나 다른 생각으로 넘어갑니다. 이것이 선택입니다. 처음에는 이 선택이 잘 안 됩니다. 화가 계속 올라오고 그 사람 생각이 자꾸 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아, 또 그 생각을 하고 있네. 이렇게 알아차리고 다시 선택합니다. 지금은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다. 이 문장 하나만 마음속으로 되뇌어도 마음의 방향이 바뀝니다. 남에게 향했던 에너지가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숫타니파타는 말합니다. 마음을 돌이키는 이는 그 자리에서 자유로워진다. 판단이 올라오는 순간 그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다만 그 생각 뒤에 머무르지 않겠다고 선택하십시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선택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상대는 내가 판단하든 안 하든 자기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나는 판단에 머무르면 에너지를 잃고 판단에서 벗어나면 에너지를 되찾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비의 실천이 아니라 자기 돌봄의 실천입니다. 명절에 친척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무례한 말을 했다면 그 순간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뒤에도 며칠 동안 그 말을 되새기며 화를 낼 것인가 아니면 그냥 내려놓을 것인가, 이것은 선택입니다. 그래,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내 삶으로 돌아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 이 질문 하나가 마음을 바꿉니다. 육 장 작은 실천. 하루에 한 번 시선을 돌리는 연습. 오늘부터 이 연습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누군가의 허물이 떠오를 때 이 문장을 마음속으로 말해 보십시오. 지금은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다. 그리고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곧바로 해보십시오. 물 한 컵 마시기, 창밖 한 번 보기, 숨 세 번 천천히 쉬기. 이 행동은 생각을 끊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시선을 옮기기 위한 것입니다. 남의 삶에서 내 삶으로 시선을 옮기는 연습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다가 누군가의 말이 거슬렸다면 그 순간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보십시오. 지금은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창밖의 나무를 보거나 하늘을 보십시오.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오후에 누군가와 통화하다가 마음이 불편해졌다면 통화를 끝내고 물 한 컵을 마십시오. 지금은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물을 천천히 마십니다. 물이 목으로 넘어가는 느낌에 집중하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가라앉습니다. 저녁에 가족과 대화하다가 화가 났다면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에 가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숨을 세 번 쉬십시오. 지금은 내 마음을 돌볼 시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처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이 행동 하나하나가 나는 지금 내 마음을 돌보고 있다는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판단이 올라오는 순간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수행입니다. 아, 지금 내가 저 사람을 판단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기만 해도 판단의 힘은 약해집니다. 왜냐하면 알아차리는 순간 나는 판단 속에 빠져있지 않고 판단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숫타니파타에서 말하는 지혜입니다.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것, 판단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판단을 알아차리는 것. 처음에는 자주 잊어버릴 겁니다. 하루 종일 판단하고 평가하다가 잠들기 전에야 아, 오늘도 그랬구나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잊어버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그 자체가 수행입니다. 내일 아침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은 숫타니파타의 말씀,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자신의 허물을 먼저 보라. 이 가르침을 조금 다른 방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남을 감싸주라는 말이 아니라 나를 지치게 하지 말라는 자비의 가르침입니다. 남의 허물에 오래 머물수록 나는 사라집니다. 하지만 내 마음으로 돌아오는 순간 삶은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이 질문 하나만 마음에 남겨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누구의 삶에 머물렀는가? 아니면 내 삶에 머물렀는가? 그 질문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더 편안한 자리로 이끌어주기를 조용히 기원합니다. 오늘도 부처님 마음 라디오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